악녀님 46점이에요.
저요?
저희 더 높지 않았어요?
저 떨어졌어요.
저 25점에서 51점까지 올렸어요.
그래서 지금 잘난 척 하는 거예요?
네, 어떻게 46점이 어떻게 사람 점수예요, 이게?
아니, 25점이셨잖아요.
25점에서 거기가 한 방에 갔는데요?
거짓말하지 마, 한 방에 안 갔잖아.
아, 진짜인데요? 50, 저 47점까지 한 번도 점수 안 떨어지고 올라갔는데요?
엄청 열심히 올라갔잖아요. 아니, 그래도 열심히 해서 올라간 거잖아요. 저는 열심히 안 해서 그렇죠.
코 파면서 했어요. 코 파면서 했어요, 코 파면서.
뭐 욕하면서?
아, 코 피난다. 코 파면서. 코 하도 많이 파갖고 코 피난다.
<laughs> 더러워.
그 정도로 했는데 51점 왔는데 님, 아, 열심히 했어요?
아, 저 열심히 안 했죠. 열심히 안 해서 46점이죠.
어, 경쟁자 열심히 안 했어요? 이 신고해야겠다, 거의 트롤로.
씨발.
<laughs> 경쟁 열심히 안 할 수가 있어요. 남자 열심히 하는데.
아, 님은 코 파면서 했다며요.
그렇게 열심히 하는 거니까요.
아. <laughs> 세상에, 상상도 못해.
감시기지 지브롤터에 도착합니다.
논리왕이야. 이길 수가 없다, 세상에. 나는 반박을 할 수가 없어. 내 인생은 이거밖에 안 돼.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수비면 파하라 할까? 파하라.
저기요. 지금 뭐 하시는 거죠? 지금 뭐 하시는 거? 지금 윈스턴이 지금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동물원이야?
아.
저기요. 저기 지금 뭐 하시는 거죠?
미친, 진짜 윈스턴 같아. <laughs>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당장 꺼지세요.
진짜 뭐.
꺼지세요!
싫은디.
죄송하지만 윈스턴 제가 하겠습니다.
윈스턴 내 말인데요?
내 말이라고요?
예.
원숭이 아니라 침팬지인데요. 원숭이 님 면상 아닙니다.
아니요. 아니요.
적의 공격까지 30초.
아니요.
죄송합니다. 아니요, 바나나 안 주셔도 됩니다.
윈스턴, 혹시 유전자 강화 때문에 발생한 부작용이 있나요?
알겠습니다. 땅콩버터 중독 빼고.
땅콩버터 중독 귀엽다. 아니요.
4,
이것도 50개 고였습니다. 야, 저거 영어 어떻게 읽어야 돼?
공격이 시작됩니다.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머리싸움, 몸싸움.
아, 뭐지 같아! 아, 이거 봐!
실험이 더 필요하겠.
솔져 해야겠다.
이 시간부로 우린 모두 군인이다.
여기 아니구나. 힐러가 하나 더 필요하거든요? 그럼 솔저를 해야지.
영웅은 죽지 않아요. 영웅이요, 일어나세요.
생체장전.
적들이 되살아납니다.
목표를 포착.
아! 뭐야, 도망가!
전술 조준경 준비 완료.
악녀님 뭐합니까 지금? 악녀님 뭘로 바꾼 거예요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윈스턴 버린 겁니까 이제?
민수 쓸모없어!
지금 윈스턴이 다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목표를 포착했다.
존나 잘하고 있...
이리 와서 치료받아.
내가 처리할게. 영웅이요, 일어나세요. 죽지 않아요. 대가를 치를
석양이 친다.
아!
영웅은 죽지 않아요.
저 같은 팀의 원두 저분 아는 사람이에요?
일어나세요.
원두? 아는 분 아니에요 혹시?
석양이 친다.
우리 같은 팀이에요?
아니 원두 저기 같은 팀의 원두
네네.
아는 사람이라고요?
영광은 이렇게 지나가지.
예. 내 거 관전하다가 들어왔는 본데?
아니요 지금 같이 게임하고 있는데요. 같은 팀 트레이서가?
뭐야?
아, 세상에 뭐야! 똘킹님 지켜줘야죠. 뭐 하는 거예요?
아는 사람 있는지도 몰랐어요?
네.
지친 자에게 휴식은 없다. 궁극기가 준비됐다.
방벽 생성.
목표를 포착했다. 목표를 포착했다.
어휴!
전술조준경 활성. 목표를 포착했다. 마침 괜찮네.
빨.
나도 이제 늙었고. 어둠으로부터
작디 작은 한 걸음이군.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석양이 친다.
어! 어디 있었네?
서둘 거 없잖아.
야, 이 새끼야! 그거! 아! 저기가 있구나.
전쟁은 계속된다.
전혀 몰랐네. 이 정도면 에임핵 아닙니까? 아!
아직이다. 궁극기가 준비됐다.
부활시켜드릴 준비가 됐어요.
이게 우릴 보호할 겁니다.
전술적
엄호해주세요.
궁극기가 준비됐습니다.
전술 조준 목표를 포착했다.
영웅은 죽지 않아요.
석양 전 목표를 포착했다.
대가를 치를 일어나세요.
이번엔 될걸?
못 영웅이여,
목표를 응급처치 완료.
어? <laughs> 어? 화물 봐야 되는데 우리? 생각해보니까. 삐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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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용. 여기가 어디지? 뭐야? 저 똘킹님이야?
지친 자에게 휴식은 없다.
아, 나 왜 이 안 깔았지? 아, 뭐 하는 거야? 에휴, 아유, 진짜 둘 다 존나 웃기네.
전쟁은 계속된다.
다시 가볼까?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목표를
영웅은 죽지 않아요.
와, 근데 너무 잘 살린다, 세상에.
대가를
목표를
와, 리퍼 보소.
아직이다. 내게로 집합. 목표를 포착했다. 진압 완료.
어? <coughs> 네, 아니에요.
진압 완료.
로보.
늙은 개가 새로운 재주를 좀
<clears throat> 아, Z예요? Z 누르면 돼? 몰랐네.
적 있어?
남은 시간 60초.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체력 채워.
와!
남은 시간 30초.
목표를 포착했다.
조심해라, 거기 목표를 포착했다 있다.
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남은 시간 10초.
목표를 포착했다.
와!
추가 시간.
와, 다 죽었어?
어디까지 했더라?
와, 다.
패배. 최고의 플레이.
와, 근데 이 메르시가 너무 잘 살린다. 어?
영웅은 죽지 않아요. 대가를 치.
목표를 포.
탁월합니다.
인정받는 건 기분 좋은 일이죠.
정말 잘. 수치풀이다, 수치풀.
저 혼자서는 할 수 없었을 거예요.
전설적입니다.